2022년 6월 29일 선목교회 큐티 방송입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묵상의 자리에 섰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지혜를 깨달음으로 현재의 우리의 삶을 다시금 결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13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베드로 사도는 경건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한 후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임을 말하며 재림 지연에 대한 미혹에 빠지지 말 것을 권면하죠. 아마도 당시의 거짓 교사들을 비롯한 교회를 공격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올 것이냐고 조롱하며 성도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공격에 대하여 시편 90편 4절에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하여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잊지 말 것을 강조하죠. 그리스도의 재림이 연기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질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때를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의 시간 개념으로 오해하고 원망하며 시험에 들지 말라는 것이죠. 주님은 더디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재림이 없다고 조롱하는 자들의 주장과 또 그것에 미혹되어 주의 재림이 왜 이리 늦냐는 불평과 불만에 대하여 베드로 사도는 주의 재림이 없거나 주의 재림이 늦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조롱하는 자들을 포함한 모든 자들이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은혜라고 강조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긍휼은 마냥 지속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섭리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주로 다시 이 땅에 보내시겠죠. 주님이 오시는 그날은 온전한 주님의 주권이 행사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날이 되겠죠. 또한 그날은 주님의 심판이 임하는 두렵고 떨리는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도적과 같이 예고도 하지 않은 채 갑자기 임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주님의 재림의 날, 곧 무섭고 떨리는 이 심판의 날이 반드시 올 것임과 그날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예고 없이 갑자기 오게 될 것임을 말하며, 그러니 시험에 들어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그날이 임할 것을 소망하며 간절히 사모하라고 말하죠. 그렇게 올바른 삶의 자세로 마지막 때를 이겨낼 것을 권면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뜨거운 심판의 날에도 하나님의 약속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라고 소망을 전하죠. 오늘 베드로 사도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시편 말씀을 인용하여 권면했습니다. 이는 당시에 고난을 당하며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교회의 경건한 성도들이 거짓 교사의 말과 교회를 공격하는 자들의 공격에 시험을 받거나 미혹당하지 말라는 간곡한 권고이기도 했죠. 주께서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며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묵상해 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의 때를 내가 정해두고 그대로 일하시지 않음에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의 주권을 얼마나 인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바심을 내거나 불평할 이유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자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그 뜻대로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을 망각해서는 안 되겠죠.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이 시간 나의 삶을 생각하면서 내 삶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지, 혹시 그 주도권을 내가 쥐고서 하나님을 도구로 부리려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더디 이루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모든 것이 어쩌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기다리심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잠히 기다리며 소망을 가지고 스스로 준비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그 기다리심의 시간을 묵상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주님의 날이 도둑과 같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주님께서 도둑처럼 몰래 몰래 살금살금 오신다는 의미가 아니죠. 이 말은 주님의 날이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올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하죠. 예수님은 등불을 준비하는 처녀의 비유로 이것을 말씀해 주신 바 있습니다. 그날은 갑작스럽게 오고 또한 큰 두려움과 떨림의 날이 될 것입니다. 뜨거운 불에 물질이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게 될 것이죠. 모든 것이 드러나고 악한 것은 모두 불에 녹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깨어 있어야 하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말로만 되는 것은 아니죠. 말씀과 기도로 삶의 원동력을 삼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죠. 아까도 언급했지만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주의 뜻대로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오늘의 고난과 유혹을 이겨내야 하죠. 베드로 사도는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부유하던 가난하던, 고난 가운데 있던 미혹 가운데 있던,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 바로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를 돌아봅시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살아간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마지막 때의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행실을 나타내고 있는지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더욱 우리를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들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우리 스스로를 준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묵상이 이러한 묵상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마칠게요. 고마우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온전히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날을 기대하는 소망을 품게 하시되 등불을 준비하는 처녀처럼 거룩한 행실과 의로운 삶으로 갑자기 도래할 주님의 날을 준비하게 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확신하며 소망 가운데 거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묵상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